엑셀팁과 IT.
안녕하세요. 엑셀팁과 아이티의 최은애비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포토샵에서 흑백사진 만들기, 약간 고풍스러운 느낌이 나는 흑백사진 만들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진을 불러오겠습니다. 파일에 들어가서 오픈, 오픈에 들어가서 제가 미리 몇 개의 사진을 담아놓은 폴더가 있습니다. 그 폴더로 들어가서 사진 하나를 오픈해서 불러오기 합니다. 지금 이 사진을 가지고 흑백 사진을 만들 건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흑백 사진을 만드는 방법은 여기 보시, 메뉴에 보시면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미지에 가서 모드, 모드에서 grayscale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경고 메시지가 뜹니다. 다시 나타나지 않겠다 하는 메시지가 뜨는데 그냥 오케이 눌러버리면 예, 이렇게 딱 하나의 종류의 흑백 사진이 돼버립니다. 이거는 뭐 그냥 저장시켜 버리면 끝나는 아주 가, 가장 간단한 흑백 사진이 되겠죠. 여기서 파일에 들어가서 세이브가 있고 Save As, 즉 저장하기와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가 있는데 이 두 개의 차이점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상태에서 세이브를 눌러버리면 세이브, 세이브를 눌러버리고 파일명을 뭐 바꾸거나 아니면 그 이름으로 해버리면 이 제가 흑백으로 만든 사진이 원본 컬러 사진을 없애버리고 이 사진으로 원본 사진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Save As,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를 누르면 그리고 파일명을 다르게 설정을 해주면 원본 사진, 컬러 원본 사진은 살아있고 이 사진, 흑백으로 만든 이 사진 또한 다른 이름으로 새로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두 개의 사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본 사진이 필요 없다면 세이브를 눌러서 이 사진을 원본 사진으로 만들어 버리는 것이고, Save As를 눌러버리면 원본 컬러 사진은 살아있고 이 사진도 하나의 창조물이 돼서 만들어지는 것이죠. 현재 이 흑백 사진 상태에서 제가 Edit 편집에 들어가서 Step Backward로 눌러버리면 되돌리기가 됩니다. 한 전 단계로 한 단계 되돌리기가 되겠죠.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요. 제가 지금 한 번 눌렀기 때문에 backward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제가 작업을 했기 때문에 한 번만, 그러니까 더 이상 되돌리기가 되지 않고요. 한 번만 되돌리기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흑백 사진으로 만드는 방법은 약간 내가 임의로 손을 볼 수 있는 다양하게 색깔을 흑백이지만 약간은 밝기라든가 대비라든가 이 포인트를 줘서 흑백 사진의 맛을 살릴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먼저 설명드린 grayscale은 딱 한 가지밖에 없죠. 변형시킬 수 있는 스타일이요. 하지만 이번에는 이미지에 들어가서 Adjustment에서 쭉 내려가시면 Desaturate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클릭. 그러면 일단 흑백이 됐지만 다시 이미지에 가서 Adjustment에 들어가서 Brightness Contrast 들어가면 요것을 밝기하고 뭐 대비라고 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것을 이 화살표를 이 사진을 봐가면서 내가 임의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좀 밝게 할 수도 있고요. 오른쪽으로 하면, 왼쪽으로 하면 좀 어둡게, 이런 식으로 이제 상황에 따라서 느낌에 따라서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밑에 부분은 진하게, 뭐 흐리게, 밝게 뭐 이렇게 포인트를 줄 수 있죠. 이건 뭐 주관적이기 때문에 포인트를 줄 수가 있습니다. 포인트를 주고 마음에 드는 상태에서 오케이를 누르면 이 상태가 마음에 든다면 이 숫자와 관계없이 이 화살표를 이용해서 조정을 해주고 오케이를 눌러주면 이 상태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파일에 들어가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세이브하고 Save As, 저장하기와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를 판단해서 본인이 알아서 저장하면 되겠죠. 흑백 사진에서 포인트를 주려면 이 사진에서 배경 사진은 흑백으로 가고 이 여자, 이 여자만, 인물만 어, 칼라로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약간 좀 그림이 좀 다르겠죠. 그러니까 흑백 사진을 바탕으로 깔고 어떤 포인트만 흑백 사진에서 칼라 사진으로 만드는 법. 여기 툴박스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툴박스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선택 툴이 있습니다. 선택 툴이 있는데 여기서 예, 여기서 두 번째인 이 툴은 이미지를 선택할 수 있는 예, 이미지 선택 툴입니다. 위에 보시면 Lasso tool이라고 하는 것은 원형, 원형으로 어, 그 대상물을 표현할 수 있는 것이고요. 밑에 다각형 툴은 어, 각을 이용해서 내가 여러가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것이고, 밑에 마그네틱은 자기가 알아서 그 포인트에, 포인트 할 대상에 딱딱 붙습니다. 자석처럼. 근데 지금 다각형 어, Lasso tool을 한번 이용을 해 보겠습니다. 그 여자분을, 인물을 제가 어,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클릭해서 그냥 잘 클릭을 해가면서 잡아당기면 됩니다.
이 대상물에 맞게끔 클릭 클릭하면서 천천히 잡아당깁니다. 잡아당겨서 이 여자 이 대상물만 잘 툴로 끌어올립니다. 천천히. 손을 좀 떠는 분들은 좀 힘들고요. 저도 약간 손이 좀 떨리긴 하는데, 그리고 이제 처음 시작했던 부, 부분과 끝나는 부분이 만났을 때는 더블 클릭을 해주면 됩니다. 지금 이제 이 여자 대상물을 제가 이제 어, 툴로, 선택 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대상물을 지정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 포인트 끝부분이 깜빡깜빡하고 움직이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 툴박스에서 이 브러쉬 툴이 있는데, 이것은 이제 어, 내가 원하는 색깔을 지정해서 칠을 하는 곳이고, 그 밑에 보시면 어, 역 화살표가 있는 툴은 어, 되돌리기 툴입니다. 그러니까 이 어, 대상물에 먼저 색을 살려주는 것이죠. 그럼 클릭을 해서 그 대상물 안에다가 이렇게 브러쉬질을 해주면 먼저 색상이 살아나는 거죠. 어떤 색깔 칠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 깜빡이는 걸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그러니까 전체 사진 배경은 흑백이고 대상물인 이 여자 그 사진은 원래 색깔을 차, 찾아줘서 이렇게 포인트를 주는 이런 사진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부분적으로 컬러 색상을 살려줄 수 있는 기능이 바로 제가 두 번째 흑백사진 만들기에서 설명드린 이미지에서 Adjustment에서 Desaturate, 여기서 제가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먼저 설명드린 모드에서는 모드의 이 모드에서 grayscale에서는 이 기능이 통하지가 않습니다. 그럼 오늘 설명드린 건 컬러 사진을 약간 고상하게 만드는, 고상하게 흑백 사진으로 만드는 방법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또는 좋아요 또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